사람이 가장 외롭고 고통스럽게 느끼는 순간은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그것을 설명할 길이 없을 때입니다. 아무리 말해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오해만 더 깊어질 때 우리는 탄식합니다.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줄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그럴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욥이 바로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욥은 가난한 자를 도우며 의롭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친구들은 그런 욥에게 네게 숨은 죄가 있을 것이라고 하며 계속하여 욥을 정죄했고 하나님마저 침묵하시는 듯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욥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말하기를 욥기 23장 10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고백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생각할 본문은 욥기 27장에서 31장 내용입니다. 욥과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과의 논쟁이 끝난 후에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욥이 자신의 무죄함과 정직한 삶을 진실하게 호소하는 욥의 마지막 변론입니다. 이는 단순한 자기 변호가 아니라 신앙 양심에 기초한 고백이며 의로운 자도 이유 없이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할 수 있다고 하는 깊은 신앙의 진리를 오늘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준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욥의 고백은 단순한 인간 감정의 떠뜨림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요 선언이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라는 말은 아무나 말할 수 없어요. 신앙생활을 대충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신앙생활답게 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다. 사람이 오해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정확히 아신다는 이 고백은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은 신앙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믿음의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욥의 이 고백을 통해서 설명되지 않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이 진리를 꽉 붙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신다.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 욥기 29장 27장에서 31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어떻게 욥의 믿음의 줄기가 되었는지, 또한 우리의 삶에 어떤 소망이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말 속에 담겨진 의미가 아주 많이 있지만 그 의미를 다 헤아릴 수는 없고 본문에 나오는 의미 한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말, 이 말 속에 첫째, 나는 나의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았습니다. 욥기 27장에서 욥은 계속되는 고난 속에도 한 가지를 결코 놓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신앙 양심, 신앙 양심을 나는 결코 놓을 수 없다. 그래서 욥은 욥기 27장 5절로 6절에 말합니다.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침묵하세요. 친구들은 그 침묵을 근거로 욥에게 너에게 숨은 죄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며 그를 정죄합니다. 하지만 욥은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온 삶의 정직함을 끝까지 붙들겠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이유를 설명할 수 없지만은 내면의 진실만큼은 부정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친구들의 얘기는 내가 지금 당하는 외적인 상황을 가지고 나를 계속하여 정죄하지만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악에서 떠난 자의 삶을 나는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살 것이다. 그러면서 욥이 말합니다. 나도 인정해. 욥은 악인의 형통, 악인들이 혹시 이 세상에서 형통하여 일이 잘 되지만은 악인이 끝까지 잘 되는 경우는 없어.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 신앙생활 잘 안 하는 사람, 좋은 대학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좋은 직장에 갈 수 있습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의 영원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게 뭐냐, 예수 믿으면 일이 다 잘 되기를 원하지만 다 잘 되지 않습니다. 항상 그 앞길이 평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압니다. 오늘 내 인생길이 형통하지 못하고 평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신앙의 양심을 바르게 지켜 살면 반드시 하나님이 내 인생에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결과를 좋게 하신다. 이걸 우리 믿잖아요. 이걸 믿잖아요. 그러나 악인이 악한 방법으로 잠시 동안 형통할 수 있지만은 그 형통이 하나님의 축복과는 거리가 먼 것이다. 형통이 결코 하나님의 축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욥기 31장 6절은 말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난 너희들이 인정해 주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평한 저울로 나를 달아보셨을 때에 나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온전함이 드러나기를 원한다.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하지요. 신앙생활 똑바로 하세요. 그러면은 그때 저 던지는 말이 뭐냐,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똑바로 하라고 얘기하면 목사에게 고개를 바짝 들면서 하는 말입니다. 목사님, 나도 양심껏 했습니다. 내 양심껏 나름대로 했습니다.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 나름대로가 문제예요. 신앙생활은 나름대로 하는 것이다? 아니에요. 자기 기준에서 하는 거죠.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때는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손해볼 수 있는 자세여야 돼. 내가 이거 양심을 잠깐 내가 내려놓으면 얼마든지 내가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신앙 양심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고 큰 손해를 볼 줄 아는 신앙.
말은 쉽지요. 말은 쉽죠. 그렇죠. 그러나 실제로 그런 일이 내 앞에 딱 닥치면 못한다는 거예요. 욥은 그랬다는 거예요. 욥은 그랬다. 나는 그랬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침묵하실지라도 하나님은 눈이 있으셔서 나의 중심과 나의 행동을 보시고 나의 양심을 감찰하셔서 나를 달아보실 때 하나님 앞에 나는 구체적으로 나의 정직함을 인정받을 수 있다. 그러므로 나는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고 살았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고 살겠습니다. 다시, 나는 나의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고 살겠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이 나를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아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욥이 자신의 삶이 완벽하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왔음을 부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까닭없이 경외하며 찬송하고 입술로 원망하지 아니하며 범죄하지 아니하고 고난 중에도 신앙 양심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고백 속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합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 있다는 얘기예요. 욥기 28장은 고난의 한가운데서 욥이 깊이 묵상한 지혜의 찬가라고 합니다. 욥은 인간의 노력과 기술로 지하자원을 찾아낼 수 있지만은 지혜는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 얻을 수 없다고 하면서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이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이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신다. 누가 아신다고요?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신다. 있는 곳을 아시나니 하나님이 지혜가 어디 있는지 그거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8장 28절에 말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해요. 28장 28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뭐가 지혜요? 주를 경외함이 지혜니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나는, 여기서 악은 불신앙을 말합니다. 불신앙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라고 합니다. 욥은 세상의 논리와 인간의 판단으로 고난을 이해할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지식과 이론으로 욥의 고난을 해석했지만은 욥에게 위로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욥의 마음에 큰 상처만 더해갔습니다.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이런 경우 뭐라고 그래요? 치료는 안 되면서 치료한다고 손대놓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상처만 걷어가지고 부스럼을 키워놨어요. 욥이 지금 고난당하고 있어요. 친구들이 하고 너 이것 때문에 그래 저것 때문에 그러고 욥의 친구들이 온갖 세상의 논리를 동원해서 욥을 위로한다고 위문한다고 한데 오히려 욥의 마음에 상처만 훨씬 키워놨다는 거예요. 그러나 욥은 말합니다. 나도 몰라. 그러지만은 나는 이 고통의 깊은 고통의 자리에서 분명하게 깨달은 거 있어. 인간의 참 지혜는 세상의 지식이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어. 그래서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하던 일이 잘못되었어요. 내가 계획한 일이 실패로 돌아갔어요. 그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게 하는 행동이냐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롭. 그러니까 이 지혜는 단순하게 똑똑하게 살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지혜예요. 그러므로 진정한 지혜는 답을 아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 학생들은 시험 문제 하나 틀리고 맞고 갖고 거기다 생명 거는데 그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에요. 욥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설명이 없어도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욥은 모든 인생의 수수께끼를 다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난의 문제를 인간의 지식과 논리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필요한 것은 왜가 아닙니다. 왜? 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누가를 신뢰해야 돼. 아하, 내 인생의 문제에 대한 답을 모르겠지만 내 인생의 문제를 누가 붙들고 있는가? 내 인생의 문제를 누가 풀 수 있는가? 이 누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가 누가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기자는 말합니다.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나는 이해하기 전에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설명보다 하나님의 뜻을 찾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삶을 인도하기를 사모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말은 나는 정직과 긍휼로 살았습니다. 나는 나의 신앙 양심을 지켜 살았습니다. 나는 세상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합니다. 세 번째, 나는 정직과 긍휼로 살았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욥기 29장부터 31장은 욥의 내면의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그의 신앙 고백이 담겨진 기록이에요. 욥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29장에 보면 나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내가 젊은 시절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얼마나 복을 주셨는지, 그때 내가 원기 왕성하여 하나님의 장막에 기름을 부어주셨고 전능자가 동행해 주심으로 많은 사람들의 뭘 받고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고 고아의 아버지가 되고 눈먼 자의 눈이 되고 다리 없는 자의 다리가 되고 타국인의 친구가 되고 나는 정의를 옷처럼 입고 긍휼을 망토처럼 두르고 악한 자의 재판장이 되어 정직과 긍휼로 살았다. 그러니까 29장은 욥의 영광의 시절을 얘기해요. 한번 읽어보세요. 아직 여러분 세겹줄 거기 안 갔지요? 그냥 읽어봐요. 아, 욥이 얼마나 기가 막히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3장이 넘어가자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과거에 존경받던 욥이 이제는 가장 비천한 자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온몸의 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는 잿더미에 앉아가지고 울부짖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욥을 모른 채 합니다. 욥은 애로운 애로움과 고통 속에 버려진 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욥은 31장에 넘어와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담대히 말합니다. 내가 만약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너무 당연합니다. 그러나 나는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고 살았습니다. 나는 눈과 마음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나는 사람을 사랑했고 정직과 긍휼과 절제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곧 하나님이 나를 지난날의 모든 삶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이런 지경으로 만들어버렸습니까? 하나님, 나의 지난날의 삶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욥의 교만한 자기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이에요. 욥은 친구들의 반복되는 오해와 정죄 속에서 흔들리지 않았어요. 욥은 하나님의 자신의 걸음을 아시고 판단하실 분임을 믿었어요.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정직과 긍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생이 좀 잘 될 때도 교만하지 않고 항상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과 긍휼을 힘입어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평가 앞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정직과 긍휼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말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결코 두렵지 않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고난을 이깁니다. 따라서 믿음이 고난을 이깁니다. 사랑하는 알곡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물도 억울함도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의 결까지 다 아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다 아십니다. 연약을 아세요. 성급함을 알아요. 부족을 알아요. 내 능력을 알아요. 지혜를 알아요. 실력을 알아요. 실력을 알아. 사람 몰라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을 정확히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아신다. 내 마음의 상처를 아신다. 내 마음의 괴로움을 아신다. 내 마음의 아픔을 아신다. 모든 걸 다 아신다. 그런데 인간은, 아니 인간이 아니라 나도 나를 모른다. 욥은 고난의 이유를 끝내 알지 못했어요. 욥은 욥기 42장까지 읽어보세요. 욥이 왜 고난을 당했는지 알았다 몰랐다? 몰랐어요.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욥기 42장에 가서 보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욥이 끝까지 신앙을 지켰더니 하나님은 욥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더라. 하나님은 욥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더라는 거지.
왜냐하면 욥은 알지 못했지만 믿음을 잃지 않았고 신앙 양심을 속이지 않았으며 세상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며 정직과 긍휼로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답 없는 기도, 설명되지 않은 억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시기에 나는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고난을 이깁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 말씀을 듣고도 여러분이 못 깨달으면 참 답이 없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막 응답을 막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은혜를 막 쏟아 부어주시죠. 그래요 안 그래요? 말로 한번 해봐요. 하긴 말로 하려도 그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어야 말로 하지. 그제? 허리가 부러지도록 기도해 본 적이 있어야 말로 하지. 허리가 부러져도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가 더 많아요. 여러분 기도가요, 설교보다 더 힘들다는 거 아세요? 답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그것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은 나도 모르게 응답하신다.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할 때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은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나도 모르게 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을 여는 믿음의 열쇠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순금같이 단련된 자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그 고난을 통해 잘 연단되어지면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들어서 그 가치를 하게 만들어 주신다. 내가 확실히 믿는 거 있습니다. 저는 목사잖아요. 준비되면 쓰시더라는 거예요. 왜 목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왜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사역지가 없어가지고 헤매느냐?
온갖 이유를 다 댑니다. 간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단련이 안 됐기 때문에. 단련되면 쓰신다. 단련을 안 했어요. 연단이 안 돼서 안 쓰는 거예요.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유를 알 수 없는 일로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낙심하지 말 것을. 여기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빚어지면 하나님이 나를 더 복되게, 더 아름답게, 더 가치 있게 써주신다. 여러분, 믿음이 고난을 이겨요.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고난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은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때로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때로 용납이 되지 않아서 괴로울 때가 참 많았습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는데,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는데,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됩니다. 나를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내가 한없이 작아지고 한없이 낮아져서 부끄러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알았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시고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은 나를 아심을 믿습니다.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라는 이 간증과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우리 하나님 앞에 순금처럼 나타나는 그런 믿음의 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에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